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스타카 어디 맛집인지 아시죠? 벤츠 S클래스 맛집입니다. 전국의 좋은 S클래스는 다 모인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오늘도 좋은 S클래스와 함께합니다. S400D long body 4MATIC인데요. 사실 350D를 젊은 오너들이 많이 찾으시다가 350D 타보니까 S클래스 좋긴 좋다. 그런데 좀 더 큰 차 가고 싶어 할 때 400D long body를 찾으시더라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400D long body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350D에서는 추가 옵션이었던 뒷좌석 모니터 있잖아요. 이게 이제 기본 탑재가 된 거예요. 기본 탑재가 됐으니까 당연히 순정이고요. 이질감 없이 딱 자리하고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차량도 물론 더 길고요. 실내 공간까지 넉넉하게 신경 쓴 400D long body 4MATIC 지금부터 함께합니다. 뿅! 400D long body 4MATIC 2017년 11월 3일에 최초 등록한 2018년형 차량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정말 인기 많은 모델이죠. WE body 가지고 있고요. 주행거리는 25,900km입니다. 한 명의 차주만을 허락한 1인 신조에다가 무사고 차량으로 들어가지만 보험 이력 제가 정확하게 고지해드리고 있잖아요. 네, 보험 이력 154만 8천 원 잡혀 있습니다. 부품이 87만 8천 원, 공임이 25만 1천 원, 도장이 41만 원 잡혀 있어서요. 이 차량 1억 6천이 넘는 차인데 보험 이력 한 건 150만 원 잡혀 있다는 건 상당히 경미한 수준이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신차 출고 가격은 약 1억 6,600만 원이거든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거의 그냥 6천만 원 뚝 떼어서 버린 거예요. 1억 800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이 차량 운전기사님이 매일매일 관리하던 차량이기 때문에 관리 상태는 최상일 겁니다. 벤츠 S400D long body 4MATIC 엔진룸 열었습니다. 이 차량 2925cc예요. 340마력에 71.4 토크고요. 풀타임 사륜구동, 연비는 12.3입니다. 연비도 챙긴 차량인데다가 일단 키로수가요 25,000km잖아요. 뭐 이 정도 키로수의 이 매물을 사실 찾기가 힘듭니다. 게다가 동급 최저가라는 것도 엄청난 메리트고요.
워낙 관리를 정기점검을 잘 받은 차량이라서 정말 기름만 넣고 타면 되는데, <laughs> 여러분 아시죠? 스타카에서 촬영하고 있는 모든 차량의 이 세부 디테일들 촬영 누가 하냐면 제가 직접 합니다. 근데 이렇게 촬영하면서 보니까 어머어머, 주유등에 불 들어와 있는 거예요. 정기점검 꾸준히 받았기 때문에 기름만 넣고 타면 되는 차인데 주유등에 불이 들어왔으면 스타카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기름 꽉 채워서 출고시키겠습니다. 다음 오너를 기다립니다. S400D 4MATIC long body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자, 운전석부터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가장 많이 그 발에 스크래치가 나는 부분이 요 스텝 부분인데 스텝 부분에 비닐이 그대로 있어요. 네, 진짜 25,000km대의 차량이 워낙 없잖아요. 키로수도 적은 데다가 이런 스티커들이 그대로 붙어있기 때문에 요거 이렇게 떼면 이 부분 새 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도어에요, 열선, 통풍 보이고요. 메모리 버튼도 보입니다. 네, 사실 S클래스이기 때문에 옵션은 크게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HUD도 보이고요. 신형 모니터, 대형 디스플레이 2개 땅땅, 그래서 한 판으로 처리된 신형 모니터도 보이고요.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가죽 부분은 딱 이 paddle shift 부분만 가죽이고요. 윗부분은 우드로 처리가 돼 있고 같은 우드로 옆쪽 장식까지 돼 있기 때문에 통일감과 고급스러움을 함께 잡았습니다. 차량 외관 색상 블랙이었어요. 실내도 블랙이고요. 포인트는 요 우드로만. 근데 우리가 우드 하면은 약간 붉은 계열 우드도 있고요. 베이지 계열 우드도 있는데 얘는 상당히 그 어두운 계열의 우드예요. 그래서 특히나 튀는 디자인 싫어하시는 분들, 난 좀 중후한 매력을 뽐내야 돼 하시는 분들은 요 우드 색상을 상당히 선호하시더라고요. 네, 원하시는 그 색상 들어있을 겁니다. 아시겠지만 S클래스 반자율 주행 기능 상당히 잘 돼 있어요. 얘 페이스리프트 이후 모델이기 때문에 잘 돼 있는 그 반자율 주행 기능 들어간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center fascia, 아날로그 시계, 공조기 4개 예쁜 것들 하나하나 카메라에 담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차키도 2개 모두 가지고 있고요. 역시 차키는 네모난 모양의 신형 차키입니다. 자, 이제 2열 공간 살펴보시죠. 뿅! 2열 공간은요, 먼저 썬루프부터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1열과 2열 썬루프 모두 있고요. 중간에 거울과 조명이 있습니다. 자, 모니터 2개 모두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게 350D하고 다른 점이고요. 얘는 400D에다가 long body다 보니까 엄청난 실내 공간을 자랑합니다. 제가 지금 중간 부분, 가장 이렇게 솟아있는 부분에 앉아있는데 무릎 어디 있는지 보면은 이 공간 가늠이 되시죠. 자, 그리고 sunshade, 그리고 위쪽에 썬루프, 뒤쪽에 sunshade 모두 자동입니다.
요런 부분도 고급스러움에 일조를 하거든요. 그냥 버튼 한 번으로 올라가고요. 그 버튼은 이쪽, 이쪽 모두 창문 여는 것 밑에 달려있기 때문에 어느 쪽에 앉아 계시든 회장님도 사모님도 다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벨트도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이거 뭐 그 에어벨트 막 이런 이야기 하던데, 네, 이렇게 옥죄이는 거 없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벨트 처리가 돼 있어서 아, S는 다르구나 라는 생각 많이 들 거예요. 실제로 차량 보러 오시면 차 상태 얼마나 깔끔한지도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헤드레스트 부분의 cushioning도 죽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트렁크 공간 보고 오겠습니다. 뿅! 벤츠 S400D long body 4MATIC입니다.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 드릴 텐데요. 2017년 11월 3일에 최초 등록한 2018년형 모델입니다. 이 차량 주행거리 25,900km, 1인 신조에다가 보험 이력은 154만 8천 원 잡혀 있습니다. 신차 출고 가격은 1억 6,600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1억 800만 원입니다. 저희가 기름까지도 꽉 채워드릴 테니까요. 저 계기판에 떠있는 저거 주유등 지워서 기름 꽉 채워서 출고시켜드릴 테니까 기분 좋게 출고 함께 하실 다음 차주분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스타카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3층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안녕. 뿅!